안녕하세요, 딩군입니다. 이제 2주년 아크라시아 대축제도 4주차를 달리고 있죠? 지금 4주차 이벤트 하려고 기다리고 있고요. 3분 남았네요. 오늘은 이벤트를 할 겸, 제 근황 토크를 할 겸 해서 이렇게 녹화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1분 남았는데, 아, 시작이다. 뭐야. 됐다. 이거 그냥, 이거 F5 가지고서 이거 때리는 거더라고요? 아무것도 아니고. 사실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데, 이거 하는 거 같이 합시다. 그리고 이거 무슨 행운의 주화가 떨어지더라고요. 이거로 뭐 또 교환할 수 있는 것 같던데, 진짜 재미없어. 이게 뭐야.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F5만 누르면 돼요. 지금까지 중에 제일 재미없죠? 그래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참가하고 좋습니다. 끝났다. 아, 안 없어지네. 그리고서 이제 이거 축하 폭죽 쏘아 올리기, 이거 다 하면 돼요. 어? 이거 어떻게 하더라? 아, 환호, 박수. 요걸 다 채우면은 이제 끝이죠? 끝났다. 이렇게 하면은 이제 끝이고요. 못 먹네. 그리고 제 근황 토크를 하자면, 요즘 퀘스트 이거 <laughs> 밀다 말고 그냥 이거 생산만 하고 있어요. 생활만. 지금 레벨 꽤 많이 올렸죠? 생활이 그냥 재밌어가지고 하고 있고, 다른 거를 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는데 좀 뭐랄까 혼자 하기 심심해요. 재미없어. 그래가지고 못하겠어가지고 요거 생활만 하고 있거든요. 요즘 아이고 요거 하면서 느끼는 건데, 로스트아크가 점핑권을 잘못 만든 것 같아요. 점핑권이 아니라 패스죠? 그 패스를 잘못 만든 것 같은 게, 저처럼 이제 아직 그 최종 단계 뭐더라?
페이튼까지 도달 못한 사람들은 게임을 재밌게 할 수가 없어요. 사람들이랑 같이 해야 재밌는데, 공방에서 랜덤 매칭 돌리잖아요? 안 잡혀요. 하는 사람이 없거든. 모든 매칭들이 페이튼 이후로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뭐 하고 싶어도 재미가 없어서 못해. 근데 그도 그럴 게 골드 갔다가 천천히 레벨업 해가지고 페이튼까지 진입하고 하는 것보다 그냥 패스권 사는 게 싸다고 하더라고요. 그냥. 아니, 그럴 바에는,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전부 다 패스권을 살 거 아니에요. 아, 뭐 물론 게임사 입장에서는 그거로 돈 버니까 좋을 텐데 아쉽죠? 저같이 재미를 붙이면은 현질을 하는 스타일의 유저들이 재미를 붙이기 전에 떠나요. 뭐 그렇다고 제가 떠난다는 건 아니고 그냥 하기는 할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뭐 말로는 뭐 숙제도 있고 매일 해야 된다는데 할 게 없어. 혼자서 하기 싫거든요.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레벨 같은 건 다 그대로고 맨날 생활만 하고 있어요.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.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렇게 게임을 그 나름대로 즐기고 있고, 앞으로도 뭐 이렇게 계속 즐길지 뭔가 새로운 재미를 찾을지 그건 아직 모르겠고, 그래 한동안은 생활 좀 할 것 같아요. 요 생활 재료들이 저 뭐지? 내 영지 업그레이드하고 하는데 꽤 많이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잘 모으고 있습니다. 근데 또 이게 귀찮은 게 애들이 때리면 취소돼. 이건 또 안 되는 것도 있고 되는 것도 있고 그래요. 요건 취소되죠? 아무튼 지금까지 딩군이었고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